다시 가자. 39층 파밍하러. 잠깐만, 공략 좀 켜놓고. 이거 되게 너무하잖아요? 39층에서 나오긴 나온대. 근데 나오는 게 랜덤이래. 39층에서 괭이가 나온대요. 근데 랜덤이라고? 너무하는 거 아니야? 가자. 광부 이야기. <laughs> 어제랑 맵이 다른가? 그건 잘 모르겠네. 근데 나오는 건 확실히 좀 틀린 것 같고. 포켓몬은 이번 거 건너뛰려고요. 재수 없어서. 빈정상했어요. 건방해달라고요? 아, 싫어요. 그거 하면 또 말랑카우 소리 할 거 아니야. <laughs> 사다리 그리라고? 안 해. 모나는 이제 뭐 신규 몹 나올 때나 잠깐 잠깐 하겠지. 근데 이번에 15주년 기념으로 해갖고 공개한 거 보는데, 아, 막 또 뽕이 차오르는 거야. 근데 확실히 이번에 흑룡 나올 것 같긴 하더라. 나중에 내적 갈등 겪는다고? 아, 근데 알아요. 하면은 재밌게 할 걸 알아. 근데 빈정상해서 걸르려고. 야구요? 저는 스포츠 종류에는 재미를 못 느껴갖고.
저는 스포츠 재밌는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대전의 명문구단 이런 거. 화나였다고요? <laughs> 왜 예전에 작년인가는 뭐 되게 잘했다고 하지 않았어요? 이걸 버리고 꽃을 먹어야 되는데. 아이, 자꾸 뭐하냐. 어? 한 개는 남겨놔야겠네. 스그로 젤다 야숨 샀다고? 나는 그거로 게임 살까 하다가 그냥 장 봤는데. 그거 오늘까지죠? 어차피 로드 할 건데 꼭 먹어야 하나요? 씨, 씨. 그 SSG에서 오늘까지 5만원짜리, 아니, 5만원 사면은 10,000원 할인하는 쿠폰을 뿌렸거든요. 그래서 나도 그거로 게임 살까 하다가 뭐 땡기는 타이틀이 없어서 그냥 장 봤어. 이마트 그거로 해서도 쓸 수 있으니까. 아, 근데 진짜 이번에도 안 나오는 거 아니야? 각이 딱 안 나올 각인데?
아니, 층 고정인데, 층은 고정인데, 어떻게 나오는 게 변수야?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와, 어제 낚싯대는 어떻게 찾았냐? 진짜 운이 좋았네. 후. 항상 감사하십시오. 어떻게 찾았대? 어? 잠깐만. 아, 이거 오늘 처음으로 갔나 보다. 이 게임 목적이요? 없어요. 이런 게임들은 그냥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게 최선이에요. <laughs> 네, 맞아요. 광부 이야기예요. 결혼 정년기에 마을 사람들 전부 후리는 게임이라고? 아니지. 썸남 썸녀들 사이에 껴가지고 이간질 시켜서 가로채는 게임 아니야. 사랑과 전쟁.
아, 인간적으로, 아니, 그래. 뭐, 이거 하나하나 부시고 하는 것까진 좋아. 근데 이거 도구를 업그레이드를 했으면은 여기서도 게이지 모아갖고 한 번에 꽝, 꽝, 꽝 해줘야 될 거 아니야. <laughs> 이걸 왜 한 땀 한 땀, 한 땀 한 땀 캐게끔 해놨어. 아, 층도 255층까지 있다며. 아, 미친 애들 아니야, 진짜. 여러 번 안 치는 걸 감사하게 생각하라고. 아우, 또 그렇게 말하니까 더 끔찍한데. 스토리요? 이벤트들은 있어요. 뭐 NPC들 간의 그런 뭐 호감도 얼마를 채우면은 발생하는 이벤트들이라거나 뭐 시간이 지나면 발생하는 거라거나 뭐 그런 건 좀 있죠. 근데 메인 스토리 뭐 이런 건 없지. 아, 뭐 다 해도 돼. 그래, 다 해도 되는데 제발 이 막 그 힘들어 죽겠다는 듯한 이 모션 좀 안 취했으면 좋겠어. 한 번만 하면 되잖아. 꼭 또 먹으면은 또 50%좀 까였을 때 또 삐들삐들삐들 막 이러고 있어. 아, 짜증나 정말. 그놈의 저주받은 무기가 뭐라고. 힘든 걸 어쩌냐고요? 아, 한 번만, 리액션은 한 번만 하면 되지. 얘는 뇌절하잖아. 네, 결혼하고 애 낳을 수 있어요. 광산이야. 겨울에만 열리는 광산. 힘든데 어쩌라고. 아, 힘든 티 내지 말라고. 동성 결혼도 된대. 아, 또 이번 또 리트각인데.
찾았다! 나왔다, 나왔다! 나왔어, 나왔어. 저주받은 괭이. 똑바로 안 해. <laughs> 그건 왜 샀어? 이제 49층 가자. 49층. 도끼 나요, 도끼 이제. 49층에서. 저장 한번 하고. 구트라고요? 끔찍한. 너무 끔찍해. 45층. 밑에 있는 거 카레 우동. 아! 빨리 빠지는 건 좋은데 50층으로 빠지면 어떡해. 카레 우동. 지금 내가 만들 수 있는 최강 레시피. 아, 당연히 이거 될 줄 알고 그냥 막 먹어놨는데 또 먹게 생겼네. 국밥처럼 보여요? 된장국처럼 보이지 않아? 뼈해장국. 딱 봐도 순대국밥이라고? 에이, 순대국밥은 아니지. 된장국. 버섯 된장국. 육개장. 아이, 색깔이 다르잖아요.
농장 이야기가 아니고 토요미 시키라고? 어쩔 수가 없어. 배고픈 시간이잖아. <laughs> 이 시간만 되면 항상 먹을 거야, 이게. 47층. 잠깐만, 잠깐만! 안 돼! 저장 안 했단 말이에요. <laughs> 아, 저장 좀 할걸. 몇 번째야! 이렇게 빨리 머물이 생길 줄 몰랐지. <laughs> 아, 이쪽 층은 또 왜 넓어? 여기 내려가고 저장하자. 42층. 꼴랑 1층! 장난쳐. 44층. 그래, 일단 저장하자. 이 흐물럭거리는 모션만, 이것만 빼주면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하겠는데. 중독될까봐 안 샀다고. 우동 먹으면서 땅 파는 게임이라고요? 맞아요. 여태까지 농사 진 거는 다 땅을 파기 위해서였던 거지.
50층. 여기서 떨어지면 무조건 50층이야? 음식물 썩는 시스템이 있어야 된다고. 그래요. 그래서 말아먹었지 뭘. 편의성 개선을 안 하잖아. 아, 매번 말할 때마다, 매번 말할 때마다 이거 속 터져 죽겠어. 게임 잘 뽑아놓고, 그냥 기본 시스템 토대 다 잘 만들어 놓고서 왜 그렇게 이따구로밖에 관리를 못하지? 포켓몬이라거나, 어? 포켓몬이라거나. 아, 저장 안 하고 왔다. 아, 저장 안 하고 왔어. 나도 모르게 그냥 내려와 버렸어. <laughs> 전통이라고요? 동습은 변화가 없다고? 아니, 시스템으로 이미 완성이 돼 있으니까 그냥 편의성 정도만 피드백 받아가지고 개선만 해주면은 충분히 평타를 치는 거를 굳이 왜 자꾸 그러는지 모르겠어. <laughs> 이거요? 밥이에요. 농산일은 밥심이지. 원푸드 다이어트냐고. <laughs> 아니, 다이어트 음식 아닌데? 이거 카레 우동이야. <laughs> 푸드파이터야, 푸드파이터. <laughs> 이 연비 안 좋다고. 네, 지들 말로는 힐링 시뮬레이션 게임이래요. 지들 말로는.
킬링 게임이라고. 안 나왔어. 아, 아까 전층에서 저장을 안 해가지고. 떨어지는 그게 또 다르네. 뭐 때문에 땅 파냐고요? 이게 이쪽 특정 층마다 저주받은 장비가 나와요. 저주받은 시리즈. 요런 식으로. 저주받은 괭이 해갖고 이렇게 종류별로 다 나오거든. 이게 저주를 풀으면은 가장 좋은 장비보다 한 단계 낮은 게 나와요. <laughs> 어? 49층이야 근데. 그래서 템 먹을 겸 해서 들어온 거야. 광산 컨텐츠는 그거밖에 없는 것 같아. 뭔가 이런 거 쪼잘쪼잘한 부산물들 나오는데 이거는 뭐 그냥 납품용이어가지고 이거로 장비를 만들고 하진 않더라고요. 결국에는 아이템 엠벌이라고요. 더 빠른 노가다를 위한 노가다를 하고 있는 거지. 밭을 더 신박하게 갈기 위해서. 노가다를 위한 노가다. 아니요, 저주받은 도구 말고, 그러니까 이거 기존 장비들이 동, 은, 금, 미스릴, 그 다음에 현자 무기로 가거든요. 근데 저주받은 시리즈가 현자랑 미스릴 중간 정도 되나봐. 도라에몽이랑 뭐 차이냐고요? 스킨 차이. 그냥 여기에다가 도라에몽 스킨 씌운 거예요. 굳이 파밍할 이유 있냐고? 없어! 그냥 더 빠른 노가다를 위해 노가다를 하는 거야. <laughs> 농사 언제 하냐고요? 어차피 지금 겨울이라 농사 못해. 그래서 그냥 땅 파러 온 거예요. <laughs> 겨울이라서 내 밭에 지금 다 눈 내려갖고 싹 다 망했어. 겨울철에는 할 거는 이거 광산하고 그다음에 가축들.
광산에서 시간 안 가는 게 결계가 있냐고? 아무래도 이거 파고 내려가고 하는 게 시간을 너무 많이 잡아먹으니까 여기에서 시간이 흐르게끔 하면은 답이 안 나온다 싶었던 거겠지. 저주템 다 맞추고 현타 와서 접는 거 아니냐고요? 근데 더 심한 게 있어요. 저주받은 무기는, 저주받은 장비 시리즈는 79층? 거기까지만 가면 되거든요? 근데 여기 그 비행석이라고 있어. 마을 어디든 내가 텔포를 할 수 있는 장비가 있거든. 그게 255층에서 나와. 총 255층이요. 25. 옛날 게임들의 전형적인 맥시멈 숫자 아니야. <laughs> 와, 컨텐츠 해자 게임. 너무 해자라. 화가 나는걸? 어, 나왔다. 저장하고. 어! 어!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저주받은 무기 끼면은 저주 풀 때까지 이거 못 빼. <laughs> 근데 이거 체력 확확 달아. 그래도 저장 안 해서 다행이지 뭐. 어휴, 개똥게임. 근데 79층까지는 뭐, 파밍은 다 될 것 같은데 지금 이 밥으로 255층까지 갈 수 있나? 그리고 믹서기 같은 거 만드는데 아다만티움이 들어가갖고 <laughs> 참네. 아니 무슨 믹서기를 만드는데 뭐 그런 광물이 들어가? 미네랄 타운이 그 광산이라고? <laughs> 어서 오세요. 오늘은 진짜 광만 캐게 생겼어요.
아, 그래가지고 이거는 또 열쪽 파밍 다 끝나면은 또 준비해갖고 일반 광산도 가야 돼. 아다만티움 캐러. 255층 켜나가라고요? 요리가 될지 모르겠어. 엄살 좀 부리지 마. 어서 오세요. 아니, 아니야. 지금은 찾지 않았으니까 굳이 이런 풀떼기 먹으면서 시간을 낭비할 필요가 없어. 79층까지는 충분히 가지. 최종까지 다 79층인지 89층인지가 있을 거예요. 근데 왜 9개씩밖에 안 되냐고? 그거 되게 좀 열받지 않아? 옛날에야, 도트 게임일 때야, 뭐, 그렇다고.